안녕하세요, 콩쿠자입니다. 오늘은
그리고 저는 군주입니다. 오늘은 제 게임 친구와 함께
멀티의 신 롤을 즐겨보려고 합니다.
네, 우리 콩쿠자님은 세계 탈론을 쓰시고요. 되게 사기입니다.
네, 근데 컨트롤을 잘 못합니다. 좀 많이 안 써봐서요.
네, 잘 못해도 재밌게 봐주세요.
사람들이 많이 안 들어오네요. 사람들이 들어오면 그때 재개하겠습니다. 네, 지금 시작했습니다.
네, 제 친구랑 하는데요. 자, 재밌게 봐주세요.
예.
자, 우리 팀은 사기팀입니다.
저희 팀은 지금 지금 쿤주가 이즈리얼이고요.
<laughs>
저 콩쿠자는 탈론입니다. 그리고
네, 제 게임 친구는 우주리 검사 마스터이라고 닉네임을 지었으며 마스터이라는 최강 공격력을 가진 캐릭터를 씁니다. 왜 님이 맞으심?
그러게요.
아, 잠깐만, 왜 이번엔 제가 맞으심? 자, 잡아. 자,
네, 갑시다.
안 되면 때려줄게.
왜 안 가요? 아, 됐다.
가자고요. 끝났었고요.
저는 막타만 노립니다.
이렇게요? 자, 아리 혼자라 2렙 먹었고요.
아, 맹냐.
자, 더블 샷!
오, 베인. 스킨 멋지네요.
오, 용스킨!
네, 이렇게 한 번 때려주고요.
던지세요! 저거 TP 탄 다음에 하면 되는데.
뭘 던져요? 전 TP가 아직 없답니다.
아, 저거 잡아야 되는데. 오, 나 죽는다!
안 돼! 저기요?
저거 잡아야 되는데, 에? TP 없어요?
당연하죠.
그냥 가서 던져요!
저 아직 안 됐어요.
아.
아, 이거 처음부터 퍼스트 블러드를 당하면, 아, 상대 탈론 나갑니다.
퍼블 망했다. 상대 탈론 나갔고요, 게이드.
네.
죄송합니다. 아니, 저 패터블로
설마 우주를 검사 마스터이가 침착한 건 아니겠죠?
아닙니다.
와, 깐투를 보소.
그 정도로 찌질한 아닙니다. 네, 그 정도로 찌질한 아니에요. 걱정 마시고요.
저! 왜 얘한테 TP가 타지냐고요.
바로 앞에 있으니까요.
아, 진짜. 방향은 저쪽으로 했는데.
바로 앞에 있는 애한테만 갑니다.
강타 쓰고.
하나 먹었고, 하나 먹었고, 하나 먹었고.
와, 3마리밖에 못 먹었습니다.
자, 이번 건 님 드리죠, 특별히. 아, 그래도 4렙이지 않습니까? 예?
네, 강타로 한번 때려주고 이제 튀겨줍니다.
제가 이제 쓸 거예요. 그러면 이때 딱 노려가지고 때리면 돼요. 저기요, 님 귀환하시면 어쩌잔 거예요? 저 혼자 3명을 다 감당하라고요?
예.
인성 나쁘시네? 아, 님 그러시면 나쁜 사람입니다.
아, 상대 탈론은 좀 초보인 것 같습니다. 마테체를 샀는데 지금
정글을 안 들고 미드 왔어요. 왜냐, 정글에 먹을 게 없어서. 야! 내가 먹었어요.
이제 매우 걸필이죠? 어디 가나요?
어디 가요?
한 대 맞았고요. 잠만요, 이거.
왜 상대팀 포탑 쪽에서 귀찮다고요?
저는 막타를 노립니다. 아까 말했듯이.
자, 2부터 올리세요. 2부터. 아니, W인가 2부터.
어야, 베이비.
그래야 합니다. 그래야.
겁나게 세고요.
나이스.
막타, 아. 그지 같고요. 오호!
자, 1대 당한 만큼 1kill 했습니다.
네, 어시 들어갔고요.
네. 제가 안 잡았으면 안 들어갔고요.
뭐야.
왜요?
아니요.
자, 매우 걸었죠?
네, 우리 팀 성공입니다.
네. 마이 성공. 자, 죽을 것 같고.
아, 골렘 하나를 먹고 싶지만 저는 그딴 유혹에 넘어가지 않습니다.
마이야, 잘 가.
아이고, 바이는 아니죠.
아, 저거 궁만 찍으면 되는데. 아, 저거 TP 못하구나.
오야, 베이비.
아, 잠깐만.
오야. 겁나 셉니다.
안 돼! 억!
안 돼!
잘 가요.
오야!
살았다!
또! 저기요?
저기요?
근데 내가 안 죽였는데요?
죽었는데요?
아까 아리 내가 안 죽였네. 님이 죽이셨네요. 네, 택배가 왔지만 <laughs> 저희는 무시합니다.
눈앞에 놓고 가라 해.
아니에요, 필요 없어요.
가겠지 뭐.
방송을 <laughs> 찍다가 택배가 온 적은 정말 드문 일인데 그 드문 일이 오늘 찾아왔네요.
나이스.
저거 제 신발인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가끔씩 이러다 보면 짜증내는 빼기가 아저씨가 있는데
여러분, 여러분 구독 한 번만 눌러주시고요.
구독 한 번만 눌러주시면 저희가 다시는 그렇지 않겠습니다.
정말 좋아요 한 번씩만 제발 눌러주세요.
다시.
저는 그리고 언제나 여러분들이 학교 노잼 아니면 혹은 미니언 주삼으로 롤 멀티의 신에서 친추를 주시면 저는 언제나 친추 받아드리겠습니다. 저 안 죽었습니다. 죽지 않았어요. 그런 말 하지 마세요.
안 죽었어요, 안 죽었어요, 안 죽었어요!
그런 희망 없는 말 하지 마세요.
네, 안 할게요. 죄송해요.
자, 저도 유찬이 짱으로 친추 권해주시면 언제나 친절하게 받아드립니다.
저는 어차피 학교 때문에 별로 안 하니까요. 저는 미니언 주삼으로 친추 많이 많이 걸어주세요.
네.
저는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이 브론즈여도 실버여도 아무리 랭크가 낮고 승률이 낮아도 언제나 받아드립니다.
그냥 콩쿠자님입니까?
왜냐?
하면 제가 받아드립니다.
시청자니까.
오야 베이비.
잘 가세요.
콩쿠자님이세요? 하면 제가 무조건 받아드립니다.
자, 저 더블 킬 당할 각입니다. 여기 좀 살려주세요.
지금 그쪽 궁이 있을 것 같아요. 오야 베이비.
아시앙.
어? <laughs> 잠깐만요.
죄송합니다. 갑자기. 아!
이 훈련 좀 시켜야겠네요. 방송 훈련. 방금 뭐라고 한 겁니까? 네?
아시앙. 시앙.
아, 아시아나항공?
네, 아시아나항공이요.
그 요즘 유명, 어? 와, 상대 트롤.
와, 상대 나갔다.
안 돼. 뭐야.
안 돼. 걔 버리고 가야 돼.
니 뭐야.
걔 버려야 돼.
막타, 나이스.
포탑 망한다고.
잠깐만, 이거 왜 이래?
주자마자 들어왔네.
미니언이 어떻게 이렇게. 네, 막타를 때려주지 못합니다. 네, 지금
네, 이시안이고요.
767, 678입니다.
이기고 있어요.
저희가 더 높습니다. 훨씬.
좋아, 잘 가요. <laughs> 조준샷 쩔고요. 안 돼!
어?
안 맞았고요.
안 맞았고요. 안 뒤졌.
안 돼! 자, 뒤졌는데 저 뒤져요. 수고해요.
빠이요?
아, 강타로 한 대만 때리고 나오지.
아야, 베이비.
뒤에서 그거 걸고 나와요. 아니!
어야, 베이비.
그거 걸고 나오라니까.
그게 뭐예요?
그, 수리검!
아, 안 돼.
아, mana가 없구나. 아. 잘 가.
오야, 베이비 느려졌고요.
오야, baby.
살려줘요. Help. Help, help, help.
Helping! Helping him! 잘 가요. 와, 마이다!
마이!
달리기 시작했다.
감사합니다.
근데 한 대 맞으면 죽는데.
오야, 베이비.
나이스!
감사합니다.
우와!
어?
역시 마이!
정말로 궁이 사기네요.
개사기.
네? 제 캐릭터 이름이 뭐였?
저, 탈론이요.
아, 맞다. 탈로는 피바.
자, 마이 다 쓸었고요. 자, 여자들한테 다굴당하고 있어요.
아,
역시 여자는 세상에서 제일 무서운 동물입니다.
동물?
사람도 동물입니다.
사람이라고 말해야죠.
네, 가장 무서운
사람.
것입니다. 여자는 다 무서워요. 저희 엄마도 겁나 무섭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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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저거 아리. 자, 이제 저거는 가서 한 대만 때려주셔.
와우. 렉이 엄청나네요.
잡았고요.
다굴. 뭐야, 이거. 야, 베이비! 아, 야, 베이비! 오, 야. 오, 야, 베이비.
모르고 탈론을 때렸다.
파괴하였습니다. 아, 상대가 좀 troller 같네요.
못하네요. 그냥 troller는 아니고 못하네요. 아, 그 와중에도 막타 챙기시네.
당연하죠. 막타는 저의 생명입니다.
내 이름은 막타. 막타죠.
막타의 신이죠.
안 돼! 왜 나야 계속.
안 돼!
아, 왜냐면 나만 얼굴을 볼 수 있구나. 나만 얼굴을 볼 수 있으니까 나한테만 계속 쏘지.
안 돼!
당신은 망토 같다 얼굴을 가렸고. 튀어요! 와, 속도 겁나 빠른 거 봐!
요! 나이스 샷. 아,
자, 베인 오죠? 아, 마인 저거 있죠? 망했다.
와, 어떻게 딱 텔포에서 날아갈 때 맞춥니까? 저는 정말 매너가 없는 <laughs> 것입니다.
자, 망했고요, 아리.
트리플 킬 각이고요. 아, 과연 맞았습니다.
트리플 킬! 자, 오늘 이즈 갖다 매드몸이 나왔습니다! 잘 보셨나요? 이게 이즈 잘 쓰는 사람의 겁나 신들린 컨트롤입니다. 제가 오늘을 위해 이즈 연습 좀 했죠, 맨날마다.
근데 그거 아십니까?
네.
세계사 마이가 어시를 기록했다는 것을.
네. 자, 탈로 벌써 나왔고요.
마이는, 아이, 그거 핵인 것 같습니다.
그러게요. 스피드 핵 나왔나봐요. 가끔씩 저런 핵이 나와요.
왜 마이가 골렘을 먹지 않고 갑니까? 제가 일부러 때려줬는데.
아, 잠깐만요. 다구리요. 아, 벽궁! 안 돼!
지금 마이가 가셨습니다.
네, 마이 짱 셉니다. 아, 씨.
오야, 베이비.
와, 안 돼!
역시 아리라는 사기캐는 정말 오지는 캐 같습니다.
마이야, 도망가.
안 돼!
적도 트리플 킬 나올 것 같은데.
그건 아닌 것 같습니다.
네, 잘 가세요.
그지 같고요.
마이 죽겠다.
안 돼! 안 돼, 다시.
안 돼, 너씨.
오, 잠깐만요, 이거. 아, 안 될 것 같네요. 공을 왜 쓰나요, 저기서?
포탑 버려. 저거 안 돼.
저거 마이가 집니다. 들어가면.
끝났다.
뭐야, 이거.
오케이.
유후. 아, 이거는 레벨 차가 엄청나네요, 상대랑.
우리 집 몇 렙이죠?
19, 아, 11, 9, 12요. 아, 13이요.
몇 킬이죠? 7kill 5대.
7kill. 이거 상대는 저기 뭐지, 탈론이 정글을 못 돌았어요. 처음에도 나가고 마이가 다 들어가지고.
아이가.
그래서 상대는 탈론이 미드를 가가지고 미드에서 경험치가 3배로 나눠지니까 그 정도로 저걸 못 받은 겁니다.
빵.
네, 거기 포탑은 조금이라도 때렸나요?
야, 안 돼! 아, 저거. 아, 또 트리플 킬 할 수 있었는데.
랄라랄라라. 네, 탈론, 아니네요.
네, 상대 제도, 아니, 날이 나갔고요. 네, 다행히도 요번에도 다 트롤을 만났네요.
네, 왜 방송을 찍을 때는 맨날 트롤러가 나오는지.
네, 멀티의 신님이 진짜로 우리를 도와주시나 봅니다.
예.
그래서 맨날 이기게 해주죠. 우리가 부끄러움이 없게.
저게 뭔 소리예요?
뭔 소리예요? 저기가 위험하다니. 이제 그냥 잡는 걸.
뭐지?
야! 안 돼! 애들이 날 다구래!
알이 들어왔고요.
네. 트롤이 아니었네요. 벤 어디 갔죠?
네, 저기 있습니다. 하지만 궁을 써서 보이지가 않습니다. 유후!
얘 어디 갔어?
랄랄라. 그러면 여러분 2편에서 뵙죠. 뿅.